양평부동산 나라입니다. 양평부동산 나라에서 현장에서 어, 라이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이시는 깔끔한 주택이 어, 지금 현, 현재 시세보다도 훨씬 더 싸게 나왔고요. 어, 여기는 양평 시내하고도 가까운 곳이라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것 같아서 어, 지금 방송을 하러 나왔습니다. 어, 보이시는 주택은 어, 아주 경치가 좋은 곳에 있는데요. 어, 산수유 꽃마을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뒤쪽에 배경은 이렇게 어, 추읍산 배경으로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산수유 꽃이 핀 게 보이고 벚꽃도 이게 전부 다 앞쪽으로 보이는 그런 전경인데요. 어, 굉장히 조경수들도 빽빽하게 이렇게 잘 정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입구 쪽 보시면은 이렇게 아스팔트로 포장까지 다 해 놓으셔서 주차하는 입구도 굉장히 편하게 지금 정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주차 여러 대 되실 수 있습니다. 한 다섯 대, 여섯 대 이렇게 되실 수 있게끔 해놓고, 이게 주택 뒤편인데 뒤편에 보면은 엘피지 지금 어, 가스보일러로 충전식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요. 주택 입구 모습입니다. 산하고 이렇게 딱 맞닿은, 맞닿은 산자락 주택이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여기 잔디밭하고 조경까지 제가 천천히 둘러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큰 나무도 한 그루가 심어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앞쪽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조경이랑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해 놓으셔서 어, 오늘 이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갖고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가겠네요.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단장을 해 놓으신 집이라서 손보실 것 없이 어, 거주를 하실 수가 있고요. 토지 평수는 백육십 평입니다. 그리고 주택 평수가 이십사 평이에요. 그래서 어, 주말주택 하시기에는 아주 더할 나위 없는 별장이 되겠습니다. 현재는 주말주택으로 이제, 어, 단독주택으로 등기가 나 있는데요. 근생으로도 변경이 가능한데, 어, 그거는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비용만, 어, 매, 매수자분께서 이렇게, 어, 비용을 대시면 근생으로 바꾸어서 이주택이 안 되게끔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 그런 조건입니다. 조경 굉장히 잘 해놓으신 주택에 보시면 소나무도 이렇게 거의 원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나무도 이렇게 큰 소나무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두 채가 지금 예쁘게 지어져 있는데 각기 좀 다르게 이렇게 지어져 있으면서 어, 주변 환경이 너무도 예쁜 그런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어, 바베큐 시설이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요. 앞쪽이 탁 트이면서도 아주 시원한 그런 전원주택이면서 조경도 깔끔하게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아, 진달래 나무가 아주 근사하게 꽃은 다 졌지만 요즘에 추워가지고, 음, 그래, 그 다음에 창도 이렇게 통창으로 이렇게 내놓으셨습니다. 통창으로 내놓으셨고요. 어, 자갈, 요 강자갈로 이렇게 주변을 이렇게 다 쌓아 놓으셔서 굉장히 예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어, 안에서 주변 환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멀리 산이 겹겹이 보이는 아주 경치가 좋은 곳이고요. 어, 조경까지 잘 해 놓으셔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주택이 되겠습니다. 어, 거의 원가만 받으시는 거라서 <laughs> 내부 보여드리고 금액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내부도 이렇게 보시면 층고를 높게 하셔가지고 거의 뭐 사 미터가 되겠는데요. 사 미터 넘겠는데요. 이렇게 층고 높게 하셔가지고 실링팬 예쁜 거 달아 놓으셨고요. 어, 주방하고 거실하고 이렇게 붙어 있는 모습인데요. 식탁도 지금 육 인용 식탁 이렇게 들어갈 정도로 널찍한 모습입니다. 자, 천천히 둘러보시겠습니다. 조명 굉장히 예쁜 거 해놓으셨는데요. 요거 티비에서 <laughs> 봄직한 그런 조명을 해놓으셨고요. 어, 긴 라인 등으로 해갖고, 어, 감각 있게 해놓으신 모습이 아주 특징적이고요. 거실을 한 켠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도 이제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상부장을 안 하시고 이제 싱크대도 넉넉하게 수납을 예쁘게 해놓으신 그런 모습입니다. 네. 어, 요즘 트렌드에 맞게 너무 잘 지어 놓으셨고요. 예전 금액 그대로 그냥 받으시는 삼억 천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는 주택이고요. 주말주택 하시기도 좋고, 어, 식구 적으신 분들은 그냥 생활하셔도 좋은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어, 방이 보면은 침실 하나 정도 들어가게 간접도 조명까지 해 놓으셨고요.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해 놓으셨고요. 저 벽장을 이렇게 잘 해놓으셨습니다. 어, 안방은 안방대로 이렇게 방대로 작지만은 어, 쓸모있게 해놓으셨고요. 외부로 나가는 문도 이렇게 잘 마련을 해놓으셨습니다. 화장실 한번 보시겠습니다. 화장실 지금 건식으로 이렇게 해놓으셨는데요. 어, 샤워실하고 어, 변기를 이렇게 벽을 아예 조적으로 하셨네요. 어, 굉장히 깔끔하게 지어 놓으신 건물이 되겠습니다. 어, 보일러실도 마감을 참 잘 해놓으셨네요. 어, 가스보일러고 충전식입니다. 어, 여기는 이제 복층형으로 되어 있으면서 보이시는 것처럼 이 층에도 어, 지금 서서, 서서 이제 올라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철계단도 굉장히 예쁘게 해 놓으셨네요. 이쪽 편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구조를 너무 잘 빼놓으셔서 네, 아주 키가 크신 분만 아니면 제 키에도 이제 되니까요. 이렇게 라인 등을 집 주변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위에서 내려다보는 모습이고요. 한 네 명 정도는 충분히 자겠네요, 여기서. 네, 다른 모습이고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보시면 빌트인으로 해서 냉장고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네, 요거 다 옵션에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라서 굉장히 깔끔하게 냉장고. 냉장고 엄청 크네요. 깔끔하게 쓰실 수가 있는 그런 냉장고가 되겠습니다. 어, 바닥에도 이렇게 예쁘게 해 놓으셨는데요. 현재 보이시는 어, 거실창에서 밖을 보라, 바라보는 풍경이고요. 이제 옆집하고는 조경수가 이렇게 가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울타리가 되게 차벽이 되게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어, 예쁜 풍경이 아주 멋진 집입니다. 어, 주택은 이십사 평이고요. 삼억 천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는 어, 원가만 받는 그런 주택이기도 합니다. 외부에서 한번 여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중문이 굉장히 예쁜데요.
네, 이렇게 중문이 되겠습니다. 어, 개군면, 경기도 양평군 개군면 주읍리가 되겠습니다. 산수유 꽃마을이라고도 하고요. 어, 산수유 축제가 열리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주택이 새로 지어졌으면서도 평당가가 요즘에 지, 지으시려면 굉장히 건축비가 비싼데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물건이고요. 아주 야무지게 마감까지 다 잘하셔서 어, 삼억 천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양평부동산 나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억 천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양평부동산 나라였습니다.